바쁜데 또 뭐해? 왜 불렀어요? 나 뭐 하는데 오늘 뭔 체험인데? 어? 뭐 하는 거야? 어? 아.
오늘은 평촌경영고 에이아이 융합과 학과 체험하는 날이에요. 뭐 시간 없으니까 잡소리 없이 바로 가죠.
아니 바쁜 사람 불러놓고 이렇게 오프닝 이렇게까지 재미없게 한다고?
아예, 아이 뭐 오프닝 오프닝 바로 가요 그냥.
아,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진짜. 아, 내가 또 정이 약해서 봐주는 거야. 또 정이 약해가지고 정이 약해 또 내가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어, 내 학교에 또 이렇게 브이알 체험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체험왕으로서 에이아이 융합과 체험하러 왔는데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 지금 저희는 브이알 기기를 이용해서 브이알 리듬 게임을 하고 있어요.
어? 저 이 게임 저도 잘하는데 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하시면 되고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이렇게 빨라, 이렇게 빨라.
잘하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이게 아닌데 좀 뻘쭘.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나 잘해, 나 잘해, 나 잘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 보여요?
뭐 지금 저희 학생 지금 홀로렌즈 하고 있으니 방해하시면 안 돼요.
저 보이는 거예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어? 홀로렌즈요? 홀로렌즈 뭐, 뭐 이, 이, 이게 홀로렌즈인 거예요?
아, 홀로렌즈는 이제 혼합 현실 기반의 가상 웨어러블 기기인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 학생이 시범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홀로렌즈에서 작업을 수행하는 데 유용한 팁을 살펴보겠.
음, 이게 그 유명한, 오, 얘가, 얘가 홀로렌즈가 뭐, 딱히 뭐, 뭐,
어, 이거 그렇게 함부로 막 만지시면 안 돼요.
왜, 뭐, 딱히 뭐 별거 없는 것 같던데, 왜, 뭐, 뭐.
이게 이래봬도 사백이에요.
사백이요? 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 사백 원이 아니라 사백만 원?
네, 사백만 원.
여기는 또 여러 로봇들이 있는데 제가 또 왕년에 로봇충으로 장기자랑을 추지 않았나요?
저희 학교가 이렇게 여러 로봇들이 있지만 저희 과가 또 에이아이 융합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간단한 게임들을 준비해봤어요. 바로 에이아이와의 끝말잇기 대결입니다. 어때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또 아무리 에이아이가 요즘 인기라 하지만 뛰어나다 하지만 또 어떻게 인간이 이깁니까? <laughs> 제가 또 인간 대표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팅커벨, 나랑 끝말잇기 할래?
끝말잇기계의 페이커, 쿵쿵따맨이라고 한다.
페이커 페이커.
시작 단어는 직업군으로 하겠다.
지덕체.
쿵쿵따맨의 패배다. 아무에게도 나의 패배를 알리지 마라.
이거 못한다, 이거 요즘, 요즘 에이아이가 인간을 못 이겨.
휴먼.
내가 이걸 또 에이아이 또 개발을 해야겠네. 네, 안녕하세요. 학생왕 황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학과왕 김주옥입니다.
네, 오늘 다름이 아니라 제가 학생왕으로서 에이아이 융합과 체험을 하고 왔는데, 우리 평촌경영고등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아닙니까? 에이아이 융합과 입학하면 어떤 쪽으로 분야, 어떤 분야로 취업을 하는지에 대한 어필이 없었어요.
음, 어, 현재 에이아이는 사회 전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저희 에이아이 융합과를 졸업한 이후에는 에이아이 기술을 융합한 소프트웨어 개발자 또는 아이오티 분야를 비롯해서 메타버스와 같은 브이알이나 에이알, 멀티미디어 콘텐츠 개발하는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로 취업이나 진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선취업 후진학 제도와 병역 특례 제도와 같은 여러 선택지도 있습니다.
병역특례 제도는 무엇인가요?
군대를 가는 대신에 산업기능요원으로 병역 특례업체로 지정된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병역을 이행하는 제도인데요. 저희 학교는 이천십삼 년부터 취업 맞춤반을 운영하고 있어서 병역 특례가 가능한 많은 업체와 협약이 되어 있고 취업 약정을 통해서 취업과 병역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취업적인 부분이면 이 정도면 정말 나쁘지 않은 조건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또 학생들의 학교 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지원을 어떻게 해주실 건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다고 합니다.
어, 저희는 입학할 때 우수 장학금 지원 제도가 있고요. 각종 대회나 또는 공모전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세하게 어떤 지원이요?
대회와 관련해서 필요한 물품이 있거나 하면 장비나 또는 장소 대여를 통해서 학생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여기 뒤를 보시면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수상한 그 경력들이고요.
음,
어, 이런 대회에 필요한 다른 여러 가지 세세한 부분들을 학과 또는 선후배와의 연결 멘토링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멘토링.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약속 하나 해주실 수 있으실까?
어떤 약속이죠?
아, 네, 이렇게 저희 이제 에이아이 융합과를 다니는 학생들이 모두 좋은 곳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원해주는 그런 약속 가능하실까요?
아유, 당연하죠. 에이아이 융합과 모든 학생들이 사 차 산업시대에 선도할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지원하기로 약속합니다.
네. 그렇다면 학생왕 황지민 체험 성공!
학과왕 김주옥.
안녕! 에이아이 융합과에서 만나요.
Good morning. 오늘은 뭐예요?
오늘은 학과 체험이요.
어, 무슨 학과요?
미디어 인플루언서과라고 이천이십일 년에 새롭게 신설된 과 있는데 오늘은 거기 가볼 거예요.
아, 미디과? 오, 안녕하세요.
일단 자기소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인과 미인 선배 유송건이라고 합니다. 가시죠. 어, 여기는 방송 촬영하는 스튜디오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지금 한번 뉴스로 일 일 앵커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기 앉아도 되는 거죠?
네.
어? 어때요? 뉴스 같은 거 맞죠? 그러면 대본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아이 뭐야, 안 보이잖아. 저 다, 아, 안경 좀. 시작할까요?
아이, 똑바로 앉으셔야죠. 아이, 큐.
안녕하십니까. 평촌뉴스의 일일 앵커 이소희입니다. 오늘은 평촌경영고 학과에 관한 소식 먼저 전해드립니다. 이십이 학년도부터 평촌경영고 학과가 새롭게 바뀐다고 합니다. 작년에 신설된 스포츠산업경영과와 미디어 인플루언서과는 그대로 유지되며 기존 스마트 콘텐츠과는 에이아이 융합과로 개편되어 총 일곱 개의 학과가 생깁니다. 이상으로 평촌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처음이신데 정말 잘하시네요.
아, 그게 전데 어떠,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다음은 이제 방금 찍은 영상을 뉴스처럼 편집하러 가볼까요?
가죠? 아, 어, 저 여기서 하는 건가요?
네, 여기서 프리미어 프로라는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야.
아니, 아유. 나이스.
오, 이게 편집발이라는 건가? 영상 되게 멋지네요.
아직 논란이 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남았는데 같이 가실까요? 자, 그러면 오늘의 하이라이트 드론을 조종해 볼까요?
근데 왜 미디어과에서 드론을 배우죠?
어, 드론으로 다양한 영상이나 컨텐츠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드론을 배워요.
다, 다른 활동들은 없어요?
다른 활동은 방과후나 동아리, 방송을 찍고 송출할 수 있는 방송 컨텐츠 활동들이 있습니다.
음, 되게 다양한 활동들이 많네요.
오늘 체험 어떠셨어요?
어, 실습실에서 많은 체험을 하다 보니까 진짜 실습실 시설도 좋은 것 같고, 어, 미디어 쪽에 관심 많은 친구들이 오기에 진짜 좋은 학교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미디어 삼행시로 마무리합시다. 미,
어, 미리미리 원서 쓰자.
디,
뒤, 뒤지기 싫으면 어, 어디로?
어.
현경 미인과로.
가상현실, 증강현실, 홀로그램 삼 종 세트 조립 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브이알 카드보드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걸 열어주시고 날개 부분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제거해 주세요.
그 후 여기에 단단하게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렌즈 cardboard를 조립하기 앞서서 여기에 뚫려있는 구멍을 모두 다 뚫어주시고요. 렌즈 cardboard를 이 구멍에 맞춰서 꽂아주세요. 그 후 연결 부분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제거한 뒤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세요. 그 후 덮개를 덮고 머리 크기에 맞춰서 머리띠를 장착해줍니다.
완성하셨다면 구글이나 애플 스토어에서 브이알을 검색 또는 유튜브에 삼백육십 브이알을 검색하신 후 브이알 콘텐츠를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두 번째로 에이알 큐브박스를 조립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에이알 큐브박스의 안쪽에 있는 양면 테이프를 전부 제거해주세요. 그 후 전개도 모양에 맞춰서 정육면체를 만들어주세요. 에이알 큐브박스 완성! 스토어에 마지 큐브를 검색하셔서 에이알 콘텐츠를 즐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상 홀로그램 피라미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포장지를 뜯어주시고요. 안에 들어있는 피라미드를 빼줍니다. 그 후 접힌 모양에 맞춰서 잘 조립되도록 접어주시고 그 전에 필름을 꼭 제거해주세요. 그 후 이 접촉면에 있는 틈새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그 후 안에 동봉된 흡착 큐브를 중앙에 꽂아주시고 유튜브에 홀로그램 영상을 검색하신 뒤 영상 중앙에 흡착 튜브를 꽂아서 영상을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